자, 오늘 문법입니다. 는, 한. 이 문법은 고급 문법인데요. 보통 동사와 많이 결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노력하지 않다. 노력하다, 노력하지 않다. 모든 사람들이 노력하지 않는 한 이 바이러스는 어때요? 끝나지 않을 거예요. 인간의 욕심이 계속되다. 인간의 욕심이 계속되는 한 지금의 환경 파괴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비슷한 문법 초급에서 배우셨어요. 의미 확인해 볼게요. 모든 사람들이 노력하지 않는 한 뭐예요? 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지금 아주 위험한 바이러스가 있어요. 이 바이러스는 모든 사람의 노력이 있어야 없앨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노력하지 않으면 끝나지 않을 겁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환경은 파괴되고 있습니다. 이 욕심이 계속되면 환경 파괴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초급에서 배운 의면, 면과 비슷한 그런 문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다를까요? 제가 초급 문법, 고급 문법 무엇이 다른지 정리했지요? 여기 참고하시고요. 자, 의면, 면은 보통 초급, 특히 일 급 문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급에서 배우는 만큼 아주 중요한 문법이다. 반대로 는한, 이거는 고급 문법이에요. 오 급이나 육 급에서 배우는 문법인데요. 그래서 특별한 상황에서 제한적으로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문법이에요. 그래서 의면, 면은 그냥 대부분의 사용의 상황에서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는, 한은 특별한 상황, 특히 여기 이 문법은요, 중요한 상황에서 사용해요. 그래서 중요한 상황에서 사용되며 경고, 아주 특별한, 아주 중요한 경고나 중요한 정보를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히 지 않는 한 이 형태로 많이 사용됩니다. 이거 기억합시다. 자, 예문입니다. 중요한 정보를 강조하기 위한 전달인데요. 예를 들어서 세계 경제가 회복되지 않는 한 한국의 경제도 회복하기 힘들 겁니다. 의면 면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의미는 대신 중요한 정보, 한국의 경제는 지금 많이 위험합니다.
세계 경제가 회복이 되어야 한국 경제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강조하는 겁니다. 다음, 키가 이십 센티미터 이상 크지 않는 한 모델이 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명문대학교 학생이 아닌 한 취직하기 힘들 거예요. 자, 이 문법은요, 또 기억하셔야 됩니다. 동사뿐만 아니라 명사 되다, 지 않는 한, 또 크다 뭐예요? 형용사예요. 형용사 지 않는 한, 꼭 지 않다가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 명사 이가 아닌 한, 이렇게도 많이 사용합니다. 기억하시고요. 다음 아주 강한 경고입니다. 세계가 모두 노력하지 않는 한 지구 온난화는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경찰로서 일을 계속하는 한 반드시 잡아 벌받게 할 거야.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지 않는 한 세대 갈등은 더 커질 겁니다. 인구수가 증가하지 않는 한 노령화 문제는 더 심각해질 겁니다. 다음입니다. 노력하지 않는 한 살은 절대 빼지 못할 거야. 내가 죽지 않는 한 두 사람의 결혼은 허락할 수 없어. 다시 태어나지 않는 한 널 사랑할 일은 없을 거야. 실패가 두려워서 시작도 하지 못하고 있는 한 평생 발전할 수 없을 거야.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김광순 씨의 일 등이 확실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배운 문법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용되는지 특별한 형태와 결합한다. 이런 것들 기억하시고요. 의미는 의면 면과 비슷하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